40절에서 53절까지 봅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그를 진노케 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게 하며 얼마나 빈번하였던가. 정녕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을 제한하였도다. 그들은 그의 권능을 기억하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그들을 원수로부터 구원하신 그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집트에서 그의 표적들을 소안 들에서 그의 이적들을 행하실 때에 그들이 강들을 피로 바꾸시고 그들이 큰 물들을 마실 수 없도록 하셨으며 여러 종류의 파리떼를 그들 가운데 보내시어 그들을 먹게 하시고 개구리들을 보내시어 그들을 멸하게 하셨도다. 그가 또 그들이 솟아난 풀쐐기에 주셨으며 그들이 수고를 메뚜기에게 주셨도다. 그가 우박으로 그들이 포도나무를 서리로 그들이 뽕나무를 죽이셨으며 또 그들이 가축을 우박에 그들의 양떼를 뜨거운 번개불에 넘겨 주셨도다. 그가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셔서 맹렬한 분노와 진노와 분개와 고난을 그들에게 부으셨도다. 그가 자기 분노의 길을 트사 그들이 혼을 죽음에서 살려두지 않으시고 그들이 생명을 전염병에 넘겨주셨으며 이집트에 있는 모든 첫 태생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들 기력의 첫째를 치셨도다. 그러나 자기 백성은 양처럼 나아가게 하시고 광야에서 양떼처럼 그들을 인도하셨으며 그들을 안전하게 인도하셨으니 그들은 두려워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이 원수들은 바다에 침몰하였도다 했습니다. 자, 오후의 주제는 하나님을 슬프게 한 대가입니다. 자, 이 본문은요, 이스라엘이 그 이집트에서 노예로 속박되어 430년간 속박되어 있다가 그 이집트에서 첫 태생의 죽는 기적과 또 이제 홍해의 이제 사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면서 광야에서 하나님의 여러 가지 돌보심을 그들이 완곡하게 완악하게 외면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또 우상을 이제 섬긴 결과가 어떻게 여기서 임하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어요. 하나님을 슬프게 한 대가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조치를 취하셨나. 첫째는 재앙의 천사들을 보내셨어요. 재앙의 천사들. 여러분들 재앙의 천사들이 오면은요, 살아남을 자가 없어요. 순식간에 다 죽어요. 다 숨총이 끊어진다 이것이요. 40절에서 49절 다시 봅니다. 40절에서 49절.
자, 그들이 광야에서 그를 진노케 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게 하며 얼마나 빈번하였던가. 정녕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이스라엘이 거룩하신 분을 제한하셨도다. 그들은 그의 권능을 기억하게 하지 않았으며 또 그가 그들을 원수로부터 구해내신 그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집트에서 그의 표적들을 소안 들에서 그의 이적들을 행하실 때에 그들이 강들을 피로 바꾸시고 그들이 큰 물들을 마실 수 없도록 하셨으며 여러 종류의 파리떼를 그들 가운데 보내시어 그들을 먹게 하시고 개구리들을 보내시어 그들을 멸하게 하셨도다. 그가 또 그들이 소산을 풀쐐기에게 주셨으며 그들이 수고를 메뚜기에게 주셨도다. 그가 우박으로 그들이 포도나무를 서리로 그들이 뽕나무를 죽게 하셨으며 또 그들이 가축을 우박에게 그들이 양떼를 뜨거운 번갯불에 넘겨 주셨도다. 그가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셔서 맹렬한 분노와 진노와 분개의 고난을 그들에게 퍼부으셨도다. 이쯤 되면은 엄청난 재앙으로 시달리고 있는 것이에요. 재앙의 천사들을 보낼 정도로 그들이 죄악을 범했다면은 참 너무나도 기가 막힌 일이에요. 우리는 여기서 많은 교훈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집트에서 광야로 출애굽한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아주 자주 슬프게 했어요. 하나님을 아주 자주 슬프게 했다 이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에게는 5가지 혐의가 부과됐어요. 죄악에 대한 5가지 혐의. 이것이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우리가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시대에도. 하나님을 진노케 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진노케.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을 슬프게 했어요. 우리는 성령님을 슬프게 하고 있는 생활을 자주 범하고 있어요. 그들은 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로 또 돌아서 버린 거예요. 자, 이 시대에 사도 바울이 사역할 당시에도 데마는 세상하여 이제 세상을 사랑하여 이제 돌아갔다 그랬어요. 나를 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갔다 그랬어요. 세상을 사랑해서. 오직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또 시험했죠. 이들은 하나님을 시험했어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은 복받을 일이 아니라 벌받을 일이라 이것이. 이 고린도서 10장 9절을 봅니다. 고린도 전서 10장 9절을 보세요. 자, 고린도 전서 10장 9절을 보죠. 우리는 그들 중 어떤 사람들이 시험한 것처럼 그리스도를 시험하지 말자. 그들은 그러다가 뱀들에게 물려 죽었느니라 그랬어요. 뱀들에게 물려 죽었어요. 불뱀에게 물려 죽었다 이것이에요. 하나님을 시험하다 불뱀에게 물렸어요. 이 시대에 우리가 혹시 그리스도인이라도 하나님을 시험하면 가만 놔둘 것 같아요? 징계받지요? 더 지나치면 어떻게 해요? 숨을 거둬가 버리세요. 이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을 시험했어요. 자, 그런 헌금을 토지에 판 대금을 자기들이 다 가지면 돼요, 그냥. 그런데 하나님을 시험했어요. 일부는 감춰놓고 일부만 띄어서 토지 대금을 사도들 발 앞에 갖다 놓은 거예요. 아나니아한테 이게 전부냐? 내 전부입니다. 하나님을 속였어요. 장례를 이제 치르고 돌아온 청년들이 오자마자 그 아내는 그것도 모르고 이것이 전부냐? 그러니까 네, 그렇습니다. 대답을 못해요. 한날 한 무덤에다 갖다 묻어버렸어요. 하나님을 시험하면은 그러한 징벌을 받을 수가 있다 이거죠. 또 믿음이 부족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해버려요. 하나님의 능력을. 자, 민수기 13장을 봅니다. 27절에서 29절을 봅니다. 민수기 13장 27절에서 29절을 보겠습니다. 네, 민수기 13장 27절에서 29절을 보죠. 그들이 모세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당신이 우리를 보냈던 그 땅에 우리가 갔더니 과연 젖과 꿀이 흐르며 이것은 그 땅의 열매니이다. 그러나 그 땅에 사는 백성은 튼튼하고 성읍들은 성벽으로 둘러있고 매우 컸으며 뿐만 아니라 우리가 거기에서 아낙자손을 보았나이다. 이 거인이에요 바로. 자, 아말렉인들이 남쪽 땅에 살고 히딘들과 여부스인들과 아모리인들은 산지에 살며 카나안인들은 해변과 요단 강변에 살았도이다, 살도이다 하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겁이 나가지고서 통곡하며 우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자, 여러분들 33절을 보세요. 또 우리가 거기서 거인들을 보았는데 거인들에게서 태어난 아낙자손들이라. 우리들의 눈에도 우리가 메뚜기들 같았으며 그들의 눈에도 우리가 그와 같았을 것이라 하더라. 14절에 모든 회중의 목소리를 높여 부르짖었으며 백성이 그 밤에 울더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와 아론에 대하여 불평하고 온 회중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차라리 우리가 이집트 땅에서 죽었더라면 아니면 우리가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했어요. 어찌하여 주께서 우리를 이 땅으로 데려다가 칼에 쓰러지게 하시며 우리를 아내들과 우리의 자식들이 먹이가 되게 하시는가? 우리가 이집트로 돌아가는 것은 낫지 아니하냐. 여태까지 본 이적과 표적을 다 팽개치고 지금 이집트로 가서 메추라기를 보내서 그렇게 실컷 먹여 갖고 만나를 내려주고 그렇게 은혜를 베푸는 데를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갖다 제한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기분 나쁘시죠? 기분 나쁜 정로가 아니라 이분께서는 분노하신 거예요. 분노하신 거라 이것이. 빌립보서 신약의 4장 13절을 봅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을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시대에 우리 교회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떠한 교훈을 주고 있는가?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것이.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모든 것을 할 수가 있다 이것이에요. 이러한 죄들은 시편 8편 42절에서 언급된 근원적인 죄에서 나왔어요. 그 죄에서 나오는데 그들은 그분의 권능을 기억하지 아니했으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했어요. 그분께서 그들을 원수들로부터 구해내신 그 날도 기억하지 아니했도다. 출애굽도 잊어버린 거예요. 출애굽 사건 자체를 잊어버린 거예요, 완전히. 그러니까 아주 뻔뻔스럽고 아주 은혜도 모르는 그런 민족이었다 이것이에요. 출애굽할 때에 이들은 너무나도 큰 축복을 받은 민족이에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던 그분을 갖다 팽개치고, 응? 그렇게 저버리고 그들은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능력을 이제 완전히 제한해 버리신 거예요. 자, 이집트의 파라오와 그의 군대가 홍해의 한가운데에 들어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병거의 바퀴들을 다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마차가 굴러요, 못 가요. 그대로 꼼짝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벽이 이렇게 물벽이 졌던 게 그대로 덮쳐서 수장을 시킨 거라 이것이. 지금도요, 고고학자들이 그 전시한 거 보면은 홍해 깊은 곳에서는 아직도 수레바퀴들이 존재하고 있대요. 그 당시 수레바퀴들이. 그런데 여러분들 그 지도, 주석서 지도 있죠? 시중에 나온 그 잘못된 성경들 그 지도 보면은 홍해를 가로질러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것이 아니고 위로 늪지대로 이렇게 돌아서 갖고 나온 걸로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통로가. 그거 한번 잘 보시라고요. 그런 주석 성경들이 있어요. 이렇게 돌아갖고 나오고. 그거는 출애굽 사건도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그들이 그냥 피난 나온 거지. 자, 이 출애굽기 14장에요. 27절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4장에 27절을 보죠.
모세가 바다 위로 자기 손을 뻗치니 바다가 그 세력이 회복되었고 새벽이 되었더라. 그러자 이집트인들이 그것을 피하여 도주하다 주께서 이집트인들을 바다 한가운데 뒤집어 엎으셨더라. 물이 되돌아와서 그들을 쫓아 바다 가운데로 들어온 병거들과 기병들과 파라오의 모든 군대를 덮으니 그들 중에 한 사람도 남지 않았더라. 그래서 이집트의 왕조가 멸망해서 식소스 왕조, 아마 그 왕조가 들어와서 이스라엘을 박해하다가 그만 그 파라오가 군대와 함께 몰살해갖고 다른 왕조가 들어섰을 거예요. 다른 왕조가. 왜냐하면 그 왕이 완전히 죽었으니까 군대도 다 죽고. 참 하여튼 이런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들이. 너무나도 참 아주 강팍한 민족이에요. 자, 출애굽기 13장이에요. 21절 22절을 보죠. 출애굽기 13장 21절 22절을 봅니다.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 앞에 가시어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빛을 주시어 주야로 가게 하시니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을 밤에는 불기둥을 그 백성 앞에서 없애지 아니하시더라 그랬습니다. 너무나도 자상한 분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갈 때에 주의 천사가 앞에서 먼저 갔어요. 출애굽할 때. 그 주의 천사가 성육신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말씀을 이제 여러 번 드렸어요. 제가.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도요. 내가 거듭난 이후 영적인 내 출애굽 사건이 있은 후에 그것을 잊어버리고 내가 죄를 짓고 자백하지 않고 불순종으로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어 있는 것이. 하나님께 또 영광을 드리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아니한다면은 어떻게 되겠는가. 수렁으로 빠져요. 그래도 이 로마서 1장 21절을 같이 보죠. 로마서 1장 21절을 보겠습니다. 자, 로마서 1장의 21절. 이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고 감사치도 아니하며 도리어 그들이 상상들이 허망해지고 그들이 어리석은 마음이 어두워졌기 때문이라 했어요. 하나님께서 완전히 영적인 눈을 멀게 해가지고서 점점 점점 구렁텅이로 빠지게 하는 것이. 구렁텅이로 빠지게 하는 것이. 이스라엘은 이집트에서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베풀었던 모든 기적들, 이적들 그런 거 싹 잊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시편 78편 44절에서 49절의 그 내용은 대환란 때 예언적으로 다시 일어날 일이에요. 대환란 때 예언적으로 다시 일어날 일이에요. 그래서 과거 역사는 출애굽기 상황을 참조하면 많은 교훈을 얻을 수가 있어요. 아, 이게 대환란 때 다시 일어날 거구나 알 수가 있다고요. 출애굽기, 신명기, 또 민수기, 또 이 시편 많은 데서 다시 일어날 것이라 이거죠. 그래서 이들에게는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소서 그랬어요. 출애굽 당시에 있었던 모든 재앙을 하나님께서 파라오에게 보내셨을 때에 이들은 잊어버리질 말았어야 돼, 이 재앙을. 천사라는 말은 전달자라는 말도 되지만은 히브리서 1장 14절에 보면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들은 영들이에요. 영들이라 이것이에요. 자, 그래서 욥기 4장에 보면은 이들은 영들은 천사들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욥기 4장 15절 17절을 봅니다. 욥기 4장 15절에서 17절을 보겠습니다. 아니면 자기 집들을 출애굽기 4장 여기서 내가 잘못 봤네요. 네, 욥기. 네. 맞아. 욥기 4장 15절 17절. 예. 그때 한 영이 내 얼굴 앞을 지나니 내 몸이 털이 곤두섰는데, 소름이 끼치니까 털이 곤두서죠. 여러분들 뒤에서 알지 못하는 무서운 존재가 왔다면 등골이 오싹하고 머리털이 아주 쭉 뻗치는 거예요. 머리털이. 그 영이 가만히 섰으나 나로서는 그 형태를 분별할 수가 없었으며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는데 조용하였고 내가 한 음성을 들었는데 말하기를 죽을 인간이 하나님보다 더 의롭겠느냐, 사람이 자기의 창조주보다 더 순결하겠느냐, 이렇게 이 욥에게 질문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구약의 천사들은요, 사람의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자주 나타나는데 그 중에서도 이 재앙의 천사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났고 주의 천사가 특별한 임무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타났어요. 앞으로요, 요한계시록 9장 14절에 의하면은 유프라테스 강을 말려버리는 것, 그 다음에 자연계 재앙을 내리는 것이 천사들이 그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천사들이 사람의 모습을 하고 태어나고 있더라 이것이. 이 요한계시록 7장 1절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1절을 보죠. 이 일들 후에 내가 보니 네 천사가 땅의 네 모퉁이에 서서 땅의 사방에서 부는 바람을 붙잡아 그 바람이 땅이나 바다나 어떤 나무에도 불지 못하게 하더라. 천사가요, 바람을 잡아 가두는 능력도 있어요. 바람을 잡아서 가두는 능력도 있어요. 여러분들 태풍 불 때도 우연이 아니에요. 지난번에 솔릭 태풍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제주도 남방까지 쭉 그대로 올라오면 일본으로 빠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저녁 7시 방향으로 싹 꺾어가지고 우리나라 전라남북도를 거쳐갖고서 또 서해로 빠졌다가 이 중부지방 서울 쪽으로도 세력이 이제 죽어가지고서 그냥 빠져나갔어요. 참 희한하죠. 어떻게 그렇게 꼬불탕하게 그렇게 갖고 빠져나갈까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전부. 그리고 우리나라로 오던 이 태풍이 이상하게 저 제주도에서 근접해가 왔고 중국으로 다 또 가면서 세력이 몇 배 증폭돼 갖고 그냥 덮쳐버리고, 또 어떤 데는 제주도 남쪽에 콩끝마치 왔다가 갑자기 또 일본으로 방향이 확 틀어가지고서 일본 열도로 또 덮치고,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 자동차들이 쓰레기 더미처럼 태풍에 밀려갖고 차곡차곡 이렇게 그냥 저 고물상에 이렇게 쌓인 것처럼 저러니까 참 무섭더라고요. 그 좋은 차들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주여 옳사옵니다. 절대 순종하겠습니다. 그 말 외에는 나올 게 없어요. 나올 게 없어요. 일본의 동일본에는 쓰나미가 일었을 때에 어떤 사람은 살겠다고 자동차를 있는 힘을 다해서 자동차로 다 돌진해서 빠져나온데도 그 쓰나미 물결이 자동차를 덮쳐버리더라고요. 오토바이도 덮쳐버리고 얼마나 빨리 덮쳤어요. 그 자연재앙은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만이 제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집트에 내렸던 재앙들은 멸망시키는 천사들이 모세가 막대기를 들어 올리고 했던 응답으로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거예요. 바로 죽음의 천사가 요한계시록 9장 11절에서는 히브리어로 아바돈이라 불리고 헬라어로는 이제 그리스어로는 아폴루온이라고 불리는 거라 이것이요. 이것이 출애굽기 12장 23절에서는 이집트의 유월절에 첫 태생들을 죽일 때에 그때에 문인방과 설주에 피를 바를 때에 그 피가 없는 집마다 칠 때에 멸망시키는 자라고 그러죠. 심판의 천사 멸망시키는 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결론을 내리셨냐면은 그 시편 78편 다시 보세요. 49절 하반절을 보시면 분노와 진노와 분개와 고난을 완성시키신 분이에요. 분노와 진노와 분개와 고난을 완성시켰는데 이것이 의심의 여지 없이 재앙의 천사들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이 시대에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에요. 이 시대의 대한민국의 배교한 기독교계도 마찬가지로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참회하지 않으면, 우상숭배의 죄악으로부터 돌이키지 않으면 재앙의 천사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이렇게 재앙의 천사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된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우리라도 깨어서 각성해야 돼요. 하나님의 슬프한 두 번째 대가는 전염병을 넘겨주셨어요. 이번에는 재앙 자체로 끝난 게 아니에요. 50절부터 53절을 봅니다. 시편 78편 50절에서 53절을 보겠습니다. 50절부터 53절입니다. 그가 자기 분노의 기를 트사 그들의 혼을 죽음에서 살려두지 않으시고 그들이 생명을 전염병에 남겨두었으며 이집트에 있는 모든 첫 태생과 함의 장막에 있는 그들 기력의 첫째를 치셨도다. 그러나 자기 백성을 양처럼 나가게 하시고 광야에서 양떼처럼 그들을 인도하였으며 그들을 안전하게 인도하였으니 그들은 두려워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의 원수들은 바다에 침몰하였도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첫 태생을 죽인 건 그분께서 칼로 죽인 게 아니에요. 치셨다 하면 무조건 칼을 연상하는데 전염병으로 죽인 거예요. 전염병은 몇 분 이내에 다 죽여요. 몇 분 이내로. 우리나라 이제 그 사우디인가 어디서 감염되는 메르스? 예. 그것도 세계정부주의자들이 퍼뜨리는 게 고의적으로. 그 전염병도. 그래갖고 평택에는 어느 병원을 거쳐갖고 우리나라 전 병원에다 싹 퍼뜨린 거예요. 그것을 갖다 이제 앞으로 또 한 번 그렇게 이제 퍼뜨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산헤립에 18만 5천 명, 이사야서 37장 36절의 대로 이제 하루 저녁에 18만 5천 명이 몰살을 했는데 그것도 전염병이에요. 일일이 화살로 쏘거나 칼로 죽인 게 아니에요. 전염병으로 죽인 거예요, 전부. 그래서 이 전염병을 일으킨 천사에 의해서 그렇게 된 것이에요. 역대기상 21장을 보죠. 역대기상 21장을 봅니다. 15절에서 17절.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려고 천사를 보내셨더라. 그가 멸망시켜 있을 때에 주께서 보시고 그 재앙에서 스스로 돌이키시며 멸망시키는 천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으로 충분하니 이제 네 손을 멈춰라 하시더라. 이에 주의 천사가 여부스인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서니라. 다윗이 눈을 들어 주의 천사가 땅과 하늘 사이에 서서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뻗친 것을 본지라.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엎드렸더라. 다윗이 하나님께 말씀드리기를 백성을 계수하라고 명할 것은 내가 아니니까. 실로 죄를 짓고 악을 행한 자는 바로 나니이다. 그러나 이 양들로 말하고 그들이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오 주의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청하오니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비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을 치지 마시고 그들이 재앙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그래서 이미 늦었어요. 7만 명이나 이미 죽었어요. 누구 때문에? 다윗 때문에 죽었어요. 그럴 때는 치리자가 못난이 짓을 하면은, 치리자가 멍청한 짓을 하면은 백성들이 이렇게 골탕을 먹고 고생을 하는 거예요. 백성들이. 자, 그래서 구약의 아모스에서도 이 전염병을 뭐라 그러냐. 이집트에서 했던 대로 이렇게 반복을 해요. 이집트에서 했던 대로 이 다윗이 이제 범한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책임을 물으신 거예요. 이것이 아모스 4장 10절이에요. 자, 그런데 이 전염병이요, 위력이 얼마나 대단한가. 이 하박국 3장 5절을 보죠. 소설서 하박국 3장 5절을 보겠습니다. 그 앞에서 전염병이 가고 불타 그의 발 앞에 나갔도다 그랬습니다. 즉각적으로 죽이는 권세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즉각적으로. 즉각적으로 죽였다는 건 금방 눈 깜짝해서 죽이는 게 아니라 몇 분 이내를 의미하는 것이에요. 즉각적으로. 그것이 멸망시키는데 몇 분 이내를 걸린 거예요. 수많은, 수많은 사람도 주님께서 역사하시면 순식간에 죽여요. 아마겟돈 전쟁 때 일일이 활 쏘고 대포 쏘고 또 총 쏘고 그래서 전쟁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입김에서 나오는 그 능력에 의해서 순식간에 멸망되는 것이지. 그리고 나머지는 어떻게 되느냐? 사람이 죽으면 시체가 되잖아요. 전염병이 순간적으로 번져요. 전염병이. 전쟁이 끝나고 나면요, 전염병이 번지게 돼 있어요. 전염병이. 그러고 나면 어떻게 시체를 새들이 뜯어먹죠. 우리나라 6.25 동란 때 문둥병 환자가 아주 무지무지하게 많았어요.
제가 시골에서 아주 가난에 쪼들려 살 때 일주일이 멀다 하면 눈병자들이 와요. 눈썹이 없죠. 팔은 전쟁 하나씩 이제 잘려나갔죠. 그렇게 전염병이 심해요. 웬만한 사람들은 몸에 다 부스러기가 있어요. 그리고 헌데가 있고. 그만큼 전쟁 후유증이 아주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지 않으면 전쟁의 재앙을 통해서 이 현 세상에서 징계를 하시는 거예요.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순종을 하지 않으면은, 불순종을 하면은, 하나님 이제 거역을 하면은, 하나님을 진노케 하면은 어떠한 대가를 치르게 돼 있는가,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교훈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